연애, 뭐 이성 간의 문제, 뭐 그런 거를 하려고 하면 상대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쵸.
그 상대방이 안 생기는 사람도 있잖아. 그런 분들의 특징. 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없는 사람들의 특징.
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연애를 하고 싶은데 연애를 못 하니까 나 여자친구 언제 생겨요? 남자친구 언제 생겨요? 이 말을 계속 하시고 사는 분들 말씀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분들 점 보러 오시잖아요. 제가 진짜 요즘에 정말로 많이 했던 말들이 뭔지 아세요? 이분들한테? 아니, 생활 패턴 자체가 연애를 할 수가 없는 패턴이야. <laughs> 집에만 있거나 아니면 일, 집, 일, 집 이렇게 다니거나 아니면 외부 활동을 전혀 안 해요. 사람들도 안 만나. 근데 어떻게 여자친구가 생기고 어떻게 남자친구가 생겨요? 뭐 집안에 내가 있다라고 해서 갑자기 우리 집에 찾아와갖고 나랑 연애하실래요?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. 그 생활 패턴도 갖추지 않고 내가 연애 운이 안 좋대 와가지고 그래서 막 점을 보다 보면 막 내가 어떻게 알고 본인이랑 사귀어요? 라고 이 말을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고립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연애를 당연히 잘 못하죠. 근데 본인들은 그걸 인지를 못하고 내가 연애 운이 궁금해서 왔는데요. 내가 연애 언제 할 수 있어요? 뭐 결혼 언제 할 수 있어요? 이걸 물어봐. 결혼은 또 연애를 해야 결혼을 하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좀 내 생활 패턴을 좀 바꾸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고요. 이분들 또 특징이 뭐냐면 고집이 세. 그래서 남의 말 잘 안 들어. 야, 너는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어. 너는 이거를 개선시켰으면 좋겠어. 라고 얘기했을 때 그 말을 안 들어. 본인 고집대로 해. 그러면 어느 여자든 남자든 왔을 때 그 고집을 100% 맞춰주면서 살 분은 없거든요. 그래서 그 고집부터 꺾어라. 그리고 자존심도 되게 강해. 그래서 조금만 뭐라고 하고 조금만 조언하고 하면 그거를 막 질타로 받아들이고 <gasps> 막 욱해서 화를 내시는 분들도 연애를 잘 못하더라고요. 그리고 외적인 것도 당연히 갖춰야 되는데 나를 돌아보지 않고 상대방도 나를 만나주고 싶지 않은 그런 내 모습을 갖고 있는데 이거는 뭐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아까 말씀했듯이 청결을 해라, 외모가 깔끔해라 라는 거예요. 이거를 갖추지도 않고 막 이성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좀 특징에 또 있고요. 어쨌든 자기애가 강하신 분들도 연애를 잘 못해요. 그냥 너만 거울 보고 사랑하세요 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어. 그런 분들.